저희는 한 네다섯 번 간 것 같아요. 오늘 왜 이렇게 맛있냐?
너무 커. 징그러.
저희는 오늘 맨하탄에 나가는 길이에요. 동생 지혜가 저를 픽업하러 왔고 차도 안 막히고 날씨가 너무 좋네요. 지금 되게 레스토랑에 지금 점심을 먹으러 가는데 저희는 한 네다섯 번 간 것 같아요. 유명 인사들이 이제 잘 가는 곳이고 저희는 그때 거기서 니키 힐튼을 봤고 트럼프 전 대통령의 전 와이프 또 돌아가신 것 같아요. 그분은 얼마 전에 뉴스에서 본 것 같아요. 그분도 본 적 있고 오늘은 누가 올까 기대하면서 <laughs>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사람들이 위험해요. 왜 이렇게 그렇게 건너면 안 돼요. 조심하세요. 여기는 횡단보도가 참 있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사람들이 막 건너니까, 그치?
뉴욕은 항상 위험해가지고.
뉴욕 자전거 위험합니다. 너무 열심히 달리신다. 열심히. 토요일이라 주차하기가 힘들어서 미리 주차 예약을 하고 거기로 먼저 가고 있어요. 예약했어요. 여기는 버그도프 굿맨 백화점 앞이고요. 오프 매장 큰 게 있고 저희가 먹을 곳은 저 애플 매장 옆으로 지나가면 있는데 지금 저희가 예약한 주차 거기에 또 차가 풀이라 저희 보고 이제 다시 다른 데 가라고 하네요. 여기서는 이제 그 시간 안에 또 차가 꽉 차면은 그냥 예약을 해도 안 받더라고요. 저희가 그래서 다시 급하게 또 다른 데를 요 근처에 예약을 해가지고 지금 한번 또 가볼게요. 토요일이라 좀 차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지금 좀 그렇습니다.
이거 취소하려고 있다가 전화를 해야겠다.
거기는 전화해야 돼.
테이블. 여기는 해리 치프리아니. 아마 맨하탄 안에서는 여기가 처음일 거야.
그러니까 제일
뭐 다운타운도 몇 군데 있더라고.
여기는 한번 분위기만 싹 훑을게. 되겠지? 분위기. <laughs> <laughs> 요거를 내가 또 아니 내가 새로 장만했거든.
요즘도
<laughs> 커지잖아 이게.
아,
길어지잖아.
우리가 여기 먹는 게 그리고 저번에 근데 고기 되게 맛있었는데 맛있었어요.
일단 생선은 기본 해야 되고. 맛있었나? 먹자.
제가 지금 파스타를 안 먹어요.
아, 그래요.
네.
고기만 드세요.
고기만 지금 엄청 기다리고 있어요. 일주일 동안.
다이어트요. 그러면 고기 먹고.
다이어트 하고 있어요.
좀 빠졌어요?
나 빠졌어. 한 2년 전에 입었던 바지가 지금 맞아.
아니, 얘가 그때 우리 불핑 때 봤을 때 붓기가 싹 빠졌더라고.
그래, 맞아.
그러니까 그게 시작인가 봐.
제가 지금 2주 동안 풀만 먹고 있어요.
그럼 탄수화물 안 먹고 있어요?
No bread, no pasta 한 달 동안.
와, 여기는 조금 치프리안이라는 분이 베니스에서 시작으로 이제 미드타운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다른 곳에도 몇 군데 더 있대요.
몇 군데 더 있어요.
근데 여기가 조금 전통적으로 있는 것 같고,
좀 어르신들이 많이 찾아오는 식당, 계속 찾아오는,
여기에 계속 오랫동안 사시던, 난 이런 데가 좋더라.
좀 뭔가 분위기가 있고 좀
요즘은 여기 이제 유명 인사들이 좀 오는 곳.
와 있잖아요.
네?
언니가 오늘.
언니 뭐 났어요 오늘? 별, 그냥 별로 합시다. <laughs> 브로콜리지?
브로콜리 rape 비슷한 종류 사촌?
종류구나.
네.
사촌. 브로콜리 사촌도 한번 보시고요. 생선 요리 먼저 먹어볼게요. 나는 원래
엄마가 집에서 막 열심히 콩을 갈아서 저를 지금 막
다이어트 한다고? 그냥 다이어트 성공한 적이 없는 것 같아. 안 먹으면 체력이 딸려.
맞아.
제일 중요한 건 그건 것 같아.
맞아.
내가 그러자. 다이어트 하고 싶은 분은 아이를 돌봐주세요. <laughs> 지혜가 맨날 다이어트 한대요. 그래서 제가 그러면 리오랑 좀 봐줄래?
애들 나한테 보내.
한 일주일만. 그럼 살이 쫙쫙 빠질 거라고. 최고의 다이어트 방법.
아, 토마토는 먹을 수 있겠다.
이것도 저희가 좋아하는 걸로.
아, perfect, perfect.
예. 치워야 될 것 같아. 이제 각도를 조금 바꿨어요. <laughs> 한 각도 재미없잖아.
고기 너무 맛있지 않아, 오늘?
오늘 왜 이렇게 맛있니?
Wow, wow, 진짜 맛있다. 저처럼 이렇게 살 빼는 여자들도 있지만 또 대부분은 그냥 1년에 한 번씩 몸 디톡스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대요.
그래, 디톡스 내가 하고 싶어. 일단 저희가 시킨 건 아까 찍은 게 다고요. 이렇게 3명이 먹으면 배부르게 먹을 수 있어요.
여기서 안 먹어요?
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음식의 뭐 기준이 제가 아니라 그냥 각자니까 저희는 맛있었고 그래도 한번 이 5번가에 오셨으면 한번 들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대체로 미국은 좀 괜찮은 곳은 예약을 무조건 하고 오시면 좀 더 수월하고 구글맵에서 이제 레스토랑 이름 치면 쉽게 예약이 됩니다. 아, 랄프로렌 커피인데 커피 차거든요, 트럭에. 근데 운영했다가 잠시 안 했었지. 이제 오늘 오픈했다 그래가지고 그냥 가서 커피 한 잔 할게요.
돌아왔어.
여기는 <laughs> 또 이게 브이로그가 되게 그런 것 같아. 또 그렇게 막 여기는 뭐 이렇게 관광객들도 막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좀 빠져나간 것 같아. 이제 곧 좀 있으면 이제 개학이라 좀 그런 것 같아요. 나 이거 못해가지고 막 초점 안 맞아가지고. 또 안 맞나? 이제 맞죠? 초점. <laughs> 이게 얼마야?
5불 15전?
5불?
5불?
5불 15전.
그냥 기본 커피값 매란.
비싸네. 근데 맛있어. 난 이 집 커피가 맛있더라.
괜찮아.
토요일날 무슨 이런 호강이야.
처음인 것 같아, 미국에.
우리 토요일날 이렇게 셋이서 이 3시간 동안 이렇게 여유롭게 있는 거는 3년 동안 한 번도 없었지.
셋이서 이렇게 맨하탄에서는 no no never.
그리고 항상 1시 반 신데렐라. 우리
1시 반에 우리 다
맞아, 1시간 신데렐라.
무조건 다시 뉴저지로 들어가야 돼.
뉴렐라.
<laughs>
3년 만에 처음 토요일 이렇게 여유롭게.
여유롭게 앉아서
너무 커. 징그러.
찍혔겠다.
의외로 맛있어.
저는 브이로그를 조금 차분하게 하고 싶어요. 그런데 <laughs> 괜찮나요? <laughs> 괜찮을까요? 제가 막 말을 막 이런 스타일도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막 조용해요 스타일도 아닌 것 같아. 그래서 몰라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지금처럼 하면 되는 건가요? 왜냐면 제가 시작할 때 걱정됐던 게 일상이 항상 비슷하잖아요. 이제 애들 학교 가면 그 패턴이 주마다 계속 반복인데 과연 그걸 사람들이 재밌어 할까 볼까? 이게 가장 큰 걱정. 그러다 가끔 맨하탄 여기 시티 나와서 동생들이랑 밥 먹고 괜찮은데 소개해주고. 괜찮겠죠? 여러분? 일단 제가 1년 동안은 잘 안 들리죠. 열심히 해볼게요. 저기 잠깐 저기 보이는데 이베 작가님? 이게 스스로 만든 거래. 여기는 항상 크리스마스 되면 여기에 제일 큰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잖아. 그래서 여기서 만들거든요. 크리스마스 때 여기 오면 너무 예뻐요. 요 자리 저기 분수 있는 쪽인가? 아, 여기가 원래 아이스링크도 있지 않나요?
맞아요, 맞아. 제 롤러스케이트.
여기 동그란 자리에 여기에 네, 다시 이제 뉴저지로 넘어갈게요.
확실히 여기 들어오니까 차가 많이 막히네.
어.
타임스퀘어는.
그래도 화려하다.
여기 한국으로 따지면 어딘 거야? 명동인 거야?
명동?
<laughs> 그런 느낌? 번화가.
여행객들이 꼭 찾는 곳.
맞아. 아, 우리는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. 저는 갈게요. 안녕. <laughs>